68세에 20년 만에 계단을 뛰어 올라갔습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30년을 살아온 김순자 할머니. 매일 바다를 보며 살아왔지만 무릎이 아파서 2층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좋아하던 해변 산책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줄기세포 시술 6개월 후 손자와 함께 광안대교를 걸어서 건넜을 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 해운대 해변을 30분씩 걸으며 일출을 보고 계십니다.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뻐근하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무섭고 시장 보러 갈 때마다 다리가 아파서 중간중간 쉬어야 하고 손목이 시려서 설거지하기가 힘드시죠? 부산의 바닷바람과 습한 날씨 때문에 관절이 더 시리고 아프시죠? 나이가 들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고 계신가요? 아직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의 많은 어르신들이 다시 건강한 일상을 되찾고 계신 줄기세포 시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60대가 되면서 우리 몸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호르몬 변화로 관절염, 골다공증이 더 심해지죠. 부산의 바다 근처 습한 날씨와 계절 변화는 관절 통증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온천으로 유명한 부산이지만 정작 우리 관절은 온천보다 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어요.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셨나요? 파스 붙이고 진통제 먹고 물리치료 받고. 하지만 이런 치료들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몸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깨워야 할 때입니다. 줄기세포는 우리 몸의 만능세포입니다. 손상된 조직을 스스로 찾아가서 새로운 세포로 만들어 치료해줍니다. 마치 숙련된 정비사가 고장난 부품을 새 부품으로 교체해주는 것과 같아요. 그럼 실제 시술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먼저 본인의 혈액이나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합니다. 간단한 채혈이나 골수 천자로 진행되니까 부담이 적어요. 그 다음 첨단 장비로 혈액이나 골수에서 순수한 줄기세포만 분리해냅니다. 마지막으로 이 순수한 줄기세포를 아픈 부위에 정확히 주입합니다. 전체 과정은 두세 시간 정도 걸리고 당일 퇴원이 가능합니다. 줄기세포 시술 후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관절 연골이 재생되어 무릎 통증이 줄어듭니다. 둘째, 혈관이 새로 생겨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셋째, 염증이 감소하여 전반적인 컨디션이 개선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자신의 몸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거부 반응 없이 안전하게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20년 넘게 전 세계적으로 시술되고 있는 검증된 치료법이에요. 부산 연제구에 사시는 박영수님은 줄기세포 시술 후 매일 온천천을 산책하고 계세요. 20년 만에 무릎 걱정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수영구 이정자님은 손목 시술 후 김치 담그는 게 이렇게 쉬울 줄 몰랐다며 웃으셨어요. 사하구 최명희님은 허리 시술 후 3개월 만에 금련산 등반에 성공했다고 하시고, 북구 윤미경님은 어깨 시술 후 10년 만에 빨래를 혼자 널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비용이 걱정되시나요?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파스, 진통제, 물리치료, 한의원 치료에 쓴 돈을 계산해보시면 결코 적지 않을 거예요. 줄기세포 시술은 한 번의 투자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건강한 몸으로 누릴 수 있는 삶의 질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답변 드릴게요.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 3에서 6개월 내에 뚜렷한 개선을 경험하십니다. 아프지 않나요? 국소마취 하에 진행되어 시술 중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언제까지 효과가 지속되나요? 관리만 잘하면 5년에서 10년 이상 효과가 지속됩니다. 부산과 서울의 권위 있는 줄기세포 전문 클리닉과의 협력 체계가 잘 구축되어 있어 더욱 안심하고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 지역에서도 서울 강남의 유명 줄기세포 센터와 동일한 수준의 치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최신 의료기술과 축적된 노하우를 공유하여 지역에 관계없이 최고 품질의 줄기세포 시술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시술은 단순히 아픈 곳을 치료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활기찬 일상을 되찾아드립니다. 자갈치 시장 구경도, 해운대 산책도, 손자들과 놀아주는 것도 모두 가능해집니다. 상상해보세요. 손자가 할머니, 같이 광안리에 가자 라고 했을 때 할머니 다리 아파서 못 가라고 말하는 대신 그래, 할머니랑 함께 가자 라고 대답할 수 있는 모습을, 손녀가 운동회에서 우리 할머니 어디 계세요? 라고 찾을 때 뒤에서 여기 있다 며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 수 있는 모습을 말이에요. 그렇다면 왜 지금 줄기세포 시술을 받아야 할까요? 첫째, 나이가 들수록 줄기세포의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빠를수록 좋아요. 둘째, 관절 손상이 심해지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건강한 노후를 위한 투자입니다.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언제 하시겠어요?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가족 챙기고 밤늦게까지 집안일하고 자녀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본인 건강은 뒷전이었죠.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건강한 몸으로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더 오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아직 하고 싶은 일이 많으시잖아요. 지금 바로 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줄기세포 시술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6개월 후, 1년 후에 건강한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모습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건강한 내일은 오늘 시작됩니다.